그날 왜 그런 문자를 정선이한테 보낸 거야?
두 분 사이에 틈을 만들고 싶었어요. 들어가요.
네가 감히 나한테 그딴 문자를 보내? 넌 도를 넘었어. 순진한 척 사람 뒤통수 치는데도 정도란 게 있는 거야. 알아?
정선아.
그래서 CCTV까지 가져갔니? 그거 지키려고? 개새끼. 팀에서 나가. 다들 알아. 네가 박성준이랑 불륜 관계인 거. 더 더러운 꼴 보이지 말고 네 발로 나가.
쉬어.
제가 잘못했어요. 나 차장님이 부러웠어요. 처음 발령받은 날.
인사하세요.
안녕하세요, 온율입니다. 그때 알았어요. 이 사람은 이길 수가 없겠구나. 왜 이런 사람이 당신 아내일까? 이거밖에 안 되는 내가 너무 초라해서 그래서 화가 났어요. 내가 우리가 아무것도 아닌 게 되는 게 싫었어요. 흠집 내고 싶었어요. 상처라도 내고 싶었어요. 근데
됐다. 어머니 괜찮으실 거예요. 유리 씨 생각해서라도 일어나실 거예요. 처음인데 잘했네요.
사장님 너무 좋은 분이라 후회했어요. 알아요. 저 진짜 나쁜 애인 거. 근데 미워하지 마요.
아, 저 어떻게 되는 거야?
해고요?
다 끝난 거 같지? 기다려. 내가 꼭 다시 돌아와서 너 끝장낼 테니까.
전주 대비해서도 실적이 10% 이상 감소했습니다.
지금이야 부글부글 끓어오르지만 그러다 또 금방 식어 없어지는 게 여론 아닙니까?
여진식품 같은 경우 재작년 성추행 사건으로 하락한 시장 점유율이 아직도 회복을 못하고 있습니다. 내수 시장을 타켓으로 한 저희 같은 유통업은 이러한 이슈에 더 큰 타격을 입는 게 사실이고요.
회사의 일관된 대응이 중요합니다. 썩은 부분은 제대로 도려낸다는 생각으로 일이 커지는 걸 두려워하지 마세요. 은폐하려는 움직임이 더 큰 화를 불러올 테니까. 올해 창립 기념행사는 안 좋은 사건도 있었고 임원들 대상 간단한 워크숍으로 진행하도록 하죠. 성운의 펀더멘탈이 튼튼하다는 사실은 변한 게 없습니다. 그간 쌓아온 성운의 경쟁력으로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을 겁니다. 모두 자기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주세요. 박 이사 내 방에서 좀 보죠.
네.
배 이사 후대응은 박 이사 한 대로 처리하기로 했어요.
그래서 생각은 좀 해봤어요?
죄송합니다. 저한테 해주신 제안은 감사하지만 어려울 것 같습니다.
감사한 제안이면 받아야지.
부사장님과 오랜 시간 함께했습니다. 그동안 많은 위기도 있었지만 그때마다 흔들리지 않고 믿어주셨습니다. 제게도 그 시간에 대한 빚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
유감이네요. 저한테도 박 이사한테도.
과장님, 기프트카드 변경 시안 뽑아봤어요.
두고 가요.
아시겠지만 제가 많이 부족해요. 아직 과장님께 배울 게 많은데 앞으로도 가르쳐 주실 수 있을까요?
학교도 아닌데 누가 누굴 가르치겠어요. 자기 일은 자기가 알아서 배우는 거죠. 나 차장이랑 일 때문에 그러는 것 같은데 공은 공이고 사는 사예요. 편가르기 같은 거 할 생각 없어요. 근데 다 가질 순 없지 않겠어요?
뭐해?
오다 주웠어요. 그러니까 초콜릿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분비를 막아줘서 기분을 좋게 만들어주거든요. 힘내시라고요.
고마워.
화이팅.
감사팀 조사는 잘 받았어? 네. 네. 고생했어.
그냥 생각이 많아지네요. 동영상 얘기도 다 했어요. 제가 잘못한 건 잘못한 거니까 그 부분에 대해선 징계 떨어져도 할 말 없는데 여기서 징계 받으면 진급은 어렵겠죠. 아무래도 더 버티는 건 회사에도 민폐가 아닌가 싶어서요. 사실 이번 일 겪으면서 원래 이렇게까지 버티나 싶기도 하고 좀 있으면 배도 불러올 텐데 이제 진짜 그만할까 싶어요.
연차 쓰고 좀 쉬다가 와. 그간 마음고생 많이 했잖아. 애들이랑도 실컷 놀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. 그러고 와.
사장이랑 얘긴 잘했나?
네. 온유리 씨 계속 전담팀에 두실 생각이신가요?
전담팀은 아직 핵심 부서네. 내 사람이 거기 있다는 것만으로도 사장한테는 견제 사인이 될 거야. 그래도 슬슬 준비는 해야겠지.
안녕하세요.
어찌 오늘 사무실이 휑하다. 응? 어디 갔어?
창립기념일 임원 행사.
뭐? 야, 그 부부 동반 아니야?
나 차장은 같이 안 왔나?
네, 오늘 일이 좀 있어서요.
내 와이프야. 인사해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저기 왔네. 박 이사가 오늘 일 있다고 못 온다고 했는데 어떻게 왔네요?
다행히 일정이 조정돼서요.
이따 봅시다. 앉아.
표정 풀어. 사람들 봐.
정선아.
생각해봤어. 지금 가장 당신을 괴롭게 하는 게 뭘까? 나 이혼 안 해.
서로 지옥이 될 거야.
말했잖아. 같이 지옥으로 가자고.
너 여자 생겼냐?
와이프 거거든. 내 속에 뭐가 들었냐? 우리 좀 제발 상식적으로 살자, 상식적으로. 요즘 일이 좀 많았잖아. 기분 나아지라고.
우리 병훈이 갑자기 철든 거 보니까 너 천국 가겠다. 너 교회 다니지?
뒤질래? 가, 새끼야.
그깟 승진이 뭐라고 그런 협박까지 받으면서 그러고 있어.
이번에도 누락하면 내가 회사에서 얼마나 버틸 수 있을 것 같아?
그깟 회사 그만두면 되지.
뭐?
그깟 거 그만둬. 내가 어떻게든 먹여 살릴게.
쉽게 말하지 마.
어차피 당신도 힘들다며. 애들 키우고 회사 일까지 하느라 이런 꼴까지 당하느니 차라리 이번에 때려치고.
쉽게 말하지 말라고! 내가 왜 이렇게 안간힘을 쓰면서 버티는데 애들한테도 미안하면서 왜? 어떨 땐 이렇게까지 버텨야 하나 싶고 이 진짜 내가 하고 싶은 건지도 모르겠고 그래 나도 그래. 근데 이거마저 놔버리면 아무것도 못할 것 같아서 나도 알아 이거 버틴다고 뭐 되는 거 아닌 거. 근데 그거 말고 다른 방법을 모르겠는데 어떡해. 내가 20대 내내 노력해서 얻은 게 이것뿐인데 어떡해. 여기서 그만두면 이 악물고 버틴 그 모든 시간이 한순간에 사라지겠지. 그러다 나도 같이 사라져버릴까 봐 무서워. 애들 엄마로 사는 거 너무 소중한데 난 성민아란 사람으로도 살고 싶어. 그런 내가 너무 이기적인 거야?
아니야. 괜찮아.
그러니까 중요한 건 상대에게 모든 걸 말할 필요는 없지만 모든 걸 말할 수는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. 그럼 여기 계신 분들 서로에게 얼마나 솔직한지 여쭤볼까요? 박성준 이사님? 어떻게 아내분께 모든 걸 말할 수 있으신가요? 아, 예. 두 분 가정의 안전을 위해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자, 부부식 게임은 3번. 서로에게 큰 소리 내지 말아야 한다. 안 되죠, 안 되죠.
나 차장? 나 차장 얘기 많이 들었어요. 칭찬이 많이 들리던데요? 앞으로 능력 있는 사람들의 도움이 필요해요. 관심 갖고 지켜볼게요.
감사합니다.
맛있어. 아빠 거랑은 차원이 달라.
<laughs> 엄마가 간식 만들어주니까 좋아?
응.
맨날 엄마 이렇게 만들어줄까?
엄마, 우리 집 망해? 그런 거야?
어? 뭔 소리야?
괜찮아, 먹어도 돼. 아빠, 회사 그만두고 집에 있을까?
아빠, 우리 집 망해?
응? 우리 집이 왜 망해?
아빠 돈 벌어야지.
아니, 니네 엄마도 벌잖아. 엄마 말이야. 참 힘든 직업이야. 아빠 결혼할 때 엄마한테 지켜주겠다고 그랬거든? 근데 정신 차려보니까 엄마가 우리 지키느라 쓰러지게 생겼더라고.
엄마 죽어?
넌 애가 왜 이렇게 극단적이야? <clears throat> 그게 아니라 엄마가 돈도 벌고 니들도 키우느라 애쓰고 있다고. 그러니까 우리가 잘해줘야 된다 이거지. 오케이? 자, 지금부터 중요한 얘기다. 남자 대 남자로 얘기할게. 이 아빠란 직업은 말이야.
우리 팀 인사명령 났어.
야, 뭐야 이거? 와, <laughs> 하유리 과장. 이제 하씨 집안 일거라 이거지? 프레스티지 팀은 또 뭐야? 거기서 블랙 다이아몬드 회원들만 따로 관리한다던데? 그럼 전담팀은 뭐가 돼?
아, 진짜 못 해먹겠네.